오늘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일일, 오늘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지금 열한 시 이십구 분이죠. 아침에 이렇게 시작했어요. 이게 지금 십 분봉 차트입니다. 네. 볼린저 밴드 하단 밴드 시작했죠. 이렇게 하단 밴드. 이 하단 밴드 시작하면 어떻게 된다 했죠? 볼밴 중앙선, 까만색 선이 중앙선이거든요. 이게. 이쪽으로 올라간다 했죠. 상방. 이렇게. 네. 볼린저 밴드 하단을 시작했기 때문에. 만약에 상단 밴드 여기 시작했다면 밑으로 빠지죠. 까만색 중앙선 밑으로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게 차트의 규칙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시초가 방향성 잡는 것은 굉장히 쉬워요. 굉장히 쉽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자동 추세 로봇 있잖아요. 요 차트를 딱 보고 하면, 아, 아침에 그냥 시초가 금방 합니다. 아침부터 금방 할 수 있어요. 예, 저희가 여기 지금 보시면 채팅창에도 다 올려놨어요. 아침에 시초가부터 어떻게 대응하시라고. 그 보시면 정확히 나옵니다. 네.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 여기 나오죠. 딱 아침에 열 시 십오 분 아침에 항생이 저점 낮게 출발한다. 낮게 낮은 상태 출발해야죠. 낮은 상태. 그래서 항생이 우리가 십오 분에 뭐라 했습니까? 상방 추세, 상승이라 했죠. 상방. 그래서 매수 위주로 들어갑시다. 매수로. 계속 매수만 쳤죠, 우리가. 그래서 오늘 지금 현재 지금 열한 시 삼십일 분인데 토탈 지금 현재 다섯 번 먹었어요. 오 연승을 했습니다. 손절 없이. 와, 더 올라가 보네. <laughs> 지금 우리가 빠지길 기다리고 있는데 더, 지금 더 올라가 보네. 그래서 여기 보십시오. 이육사에 사십에 매수 들어갔죠. 지금 얼마입니까? 이육사, 팔십이죠. 팔십. 지금 팔십 티 이상 올라간 상태죠. 지금 현재 여기 지금 사백이니까. 그 다음에 또 한 개 또 추매도 했죠. 조금, 조금 흔들거렸으니까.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일 차 수익 청산, 한번 청산하고 또 다시 내려오면 또 매수합시다. 그러니까 두 번째 또 매수 들어갔어요. 여기서 재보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수익 청산. 계속 이렇게 했죠. 요건 이제 우리가 삼십 티 정도 보통 수익 청산한 거니까. 그 다음에 세 번째 수익 청산. 또 매수 들어가서 사 차 수익 청산. 그러고 손절 없이 계속 사 연승을 했죠. 그게 이제 열한 시 이 분입니다. 열한 시 이 분. 쭉 보시면. 그 다음에 또 다시 한 번 매수 들어갔죠. 이거 보시면. 또 한 개 또 추매도 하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오 차 수익 청산. 이게 마지막입니다. 지금 현재. 네. 지금 열한 시 지금 삼십이 분이 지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차트 규칙대로 있잖아요. 딱 하면 아침에 시초가부터 무지하게 쉬워요.
볼린저 밴드, 이 하단 밴드 밑에 출발했잖아요. 그러면 이건, 이건 상방 추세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 시초가 방향성 잡는 거 쉽죠? 만약에 상단, 상단 밴드 시작했다, 캔들이 아침에. 이건 밑, 이렇게 밑으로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락. 그럼 하락 배팅 들어가요. 계속 매도 쳐야 되겠죠. 근데 아침에, 오늘 아침에는 밑에 출발했기 때문에 상승 배팅. 계속 매수만 했잖아요. 매수, 매수, 매수. 근데 보십시오. 분봉 차트를 보고, 이게 지금 십 분봉인데, 분봉 차트 보고 여기서 매매 포인트 잡을 수 있어요? 상당히 힘들죠. 어떤 자리에 들어갈지 애매하잖아요. 어떤 기준점이 없어요. 기준점이. 한번 오 분봉을 볼까요? 오 분봉. 이게 오 분짜리 포인트입니다. 오 분도 상당히 애매하죠. 어떤 자리에 들어갈지 상당히 애매합니다. 네. 지금, 아, 지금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제가, 이게 지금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제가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밑으로 떨어지면 제가 바로 알려줄 겁니다. 네. 그래서 십 분봉이나 오 분봉이나 삼 분봉이나 이런, 이런 분봉을 보고 하면 여러분들이 매매하기 힘듭니다. 그, 그동안 여러분들이 파생 매매를 많이 하셨는데 왜 돈을 못 벌었는지 그 원인을 빨리 아셔야 돼. 뭐 여러분들이 무슨 아이큐가 낮고 무슨 가방끈이 짧아서 돈을 못 번 게 아닙니다. 지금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전부 다 대학을 나왔어요. 다 고등교육 이상을 다 받았습니다. 다 똑똑해요. 근데 왜 돈을 못 법니까? 차트를 제대로 세팅을 안 해놨어요. 이걸 주식 차트 하듯이 매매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분봉 차트를 보고 파생을 한다는 것은 그건 돈을 까먹게 딱 돼 있어요. 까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돈을. 이거 갖고 어떻게 매매를 해? 대충 느낌으로요? 느낌으로 중간에 들어가요. 아무 때나. 느낌으로 들어가면 안 됩니다. 철저하게 차트를 세팅해 놓고 파생에 맞게끔 차트를 세팅해 놔야 돼요. 보십시오. 우리가 어떻게 매매했는지. 지금 이게, 이게 밑으로 떨어지면 제가 또 매수 포인트 알려줄 겁니다. 이게 또 노, 이렇게 노란 박스까지 떨어져야 돼요. 바로 알려드릴게요. 제가 어떻게 했는지 지금 한번 여기 보여드릴게요. 오늘 아침 여기서 출발했어요. <clears throat> 이거 보이시죠? 여기서부터 출발했죠? 네. 여기 시간은 지금 그 홍콩의 현지 시간입니다. 현지 시간. 아침에 뚝 떨어져 출발했죠? 그럼 어떻게 됐죠? 우리가 매수 대응했죠. 매수. 여기서 매수. 매수했는데 조금 여기서 약간 시간 끌었죠? 그리고 쫙 끌어올렸죠. 그 다음 노란 박스. Stochastic 이십오 이하. 딱. 볼린저 밴드 하단 딱 찍었을 때가 제일 저점이죠. 그 다음에 또 하단 밴드 두 번째. 딱 여기. 이런 자리.
여기 딱 보십시오. Stochastic 이십오 이하. 완전히 저점이죠. 그 다음에 여기 딱 여기 노란 박스죠. 여기는 이제 볼린저 하단까지 안 빠졌지만 우리, 우리가 과감하게 들어갔죠. 그 다음에 여기 볼린저 밴드 하단이죠. 하단. 하단 밴드이면서 노란 박스. 그 다음에 stochastic 이십오 이하. 딱 이십오 이하죠. 이렇게 딱 보시면 이십오 이하. 이런 자리만 들어가시면 돼요. 딱 이렇게 삼박자가 일치한 자리만 딱, 딱 맞춰 들어가면 돼요. 그럼 어떻게 돼요? 하단 밴드 찍고 다시 상단 밴드 이렇게 지그재그로 움직여요. 이렇게 지그재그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이렇게. 또 다시 이렇게 내려오면 이렇게 하단 밴드까지 내려와요. 그럼 다시 또 올라갑니다. 이렇게. 네. 이게 딱 내려오면 다시 매수. 이렇게 노란 박스에서 매수. 이 규칙대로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규칙이 간단하잖아요. 그리고 상승장인지 하락장인지 아까 제가 아침에 시초가에 바로, 바로 알 수 있다 했잖아요. 바로 알 수 있다 했죠. 보십시오. 노란 박스 떨어지면 녹색으로 올라가죠. 녹색. 그러니까 노란 박스에서만 매수해야 돼. 이렇게. 그럼 다시 녹색 박스로 올라가게 됐어요. 이렇게. 딱 되죠. 그 대신에 노란 박스에 떨어질 때 볼린저 밴드 하단, 하단 밴드 찍고 stochastic 이십오 이하. 딱 이런 자리만 들어가시면 돼요. 그러면 백발백중. 백발백중입니다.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승률이 나옵니다. 네. 조금 더 내려온 데 들어갑시다. 지금 여기 좀 위치 높죠? 여기도 지금 녹색이고 이게 노란 박스 떨어져야 돼요. <laughs> 우리 회원님들이 빨리 이제 매매를 하고 싶은데 무조건 들어가면 안 됩니다. 무조건 들어가면. 아까 보셨잖아요. 상승장인지 하락장인지 금방 안다는 거. 보십시오. 보십시오. 제가 좀 확대시켜 볼게요. 이게, 이게 오늘 아침에 시작한 거예요. 보십시오. 얼마나 쉬워요. 상승장인지 하락장인지 금방 알아보잖아요. 이거. 볼린저 밴드 하단. 이렇게 하단 밴드 밑에 출발하면 어떻게 된다 했죠? 이 까만색 중앙선을 하면서 올라간다 했죠? 당연히 상방 추세죠. 그래서 아까 제가 장 시작하자마자, 어? 아까 몇 분이죠? 열, 열 시 십오 분 상방이라고 알려줬잖아요. 이게 딱 정확하게. 여기 나오죠, 이렇게. 오늘 아침에. 열 시 십오 분 저점 출발. 또 열 시 십오 분 이십팔 초 상승 추세입니다. 매수 위주로 들어갑시다. 열 시 십오 분 알려줬잖아요. 이렇게. 딱. 그리고 나서 집중적으로 매수가 들어갔죠. 매수가. 계속 상승 추세니까.
이것 보고 한 겁니다. 이것 보고. 다른 것 보고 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간단합니다. 그래서 이 자동 추세 로봇이 파생 매매에 딱 맞게끔 최적화 시켜놨어요. 굉장히 쉽게끔. 하기 쉽게. 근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분봉 차트를 보고 매매를 하면 이거 매매 포인트 잡기 힘들잖아요. 이렇게. 오늘, 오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움직였는데 어떤 자리에 들어가요, 이거? 어떤 위치에서? 여기서부터 여기 사이에 움직였잖아요. 지금 한 시간 이상 지났어요. 지금 시간이. 근데 어떤 자리에 들어갈지 애매하잖아요. 뭐 중간에 아무 때나 들어가요? 그냥 대충 느낌으로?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네. 차트의 규칙대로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차트가 세팅해야 돼요. 차트. 이 파생 매매하기 쉽게끔 세팅해야 돼요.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뭔 뜻인지 알겠죠? 예, 그래서 시초가 잡는 것도 쉽습니다. 이렇게. 시초가 잡는 것도. 예. 그리고 긴장할 필요 없어요. 붉은 국화님, 긴장할 필요 없어. 굉장히 쉽잖아요. 예, 거제 빡빡이님. 닉네임 너무 특이하셔갖고 제가 <laughs> 간단하잖아요. 매매 기법이. 얼마나 쉬워요. 아침에 시초가? 그냥 누워서 떡 먹기야. 볼린저 밴드 하단. 하단 밑에 출발하면 상방 올라가죠. 상방. 이렇게 올라간다 했죠. 여기, 여기 까만색 볼펜 중앙선으로. 제가 분명히 이야기했죠. 그렇게 아까. 아까 열 시 십오 분에 이렇게 저점 출발했다. 그래서 상방 추세가 나온다. 정확하게 열 시 십오 분 당 시작할 때 딱 얘기했죠. 그리고 매수 위주로 합시다. 예? 계속 매수만 찾잖아요. 이렇게. 그래갖고 지금 뭡니까? 계속 매수, 매수, 또 매수. 그 다음에 사 차 수익 청산, 오늘 손절도 없이 사 연승, 마지막에 지금 얼마입니까? 오 차 수익 청산까지 했어요. 밑에서 하고. 이육사에 삼십, 지금 얼마예요? 이육사에 구십, 구십사까지 올라갔어요. 한 육십 틱 올라갔죠, 지금? 네. 굉장히 간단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차트를 복잡하게 막 지표를 많이 띄워놓으신 분도 있어. 이것저것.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지표가 많으면 많을수록. 전혀 도움이 안 돼. 차트는 심플해야 돼, 심플. 간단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일목균형표, 무슨 엠에이씨디, stochastic, 알에스아이 이런 거 잔뜩 띄워놓고 있잖아요. 이것 보면 올라갈 것 같고 저것 보면 빠질 것 같고 막 헷갈려. 어떤 분들은 또 분봉 차트를 보면서 캔들 분석하고 이게 지금 뭐 지금 주식 투자하는 것처럼 착각해갖고 일봉의 캔들이 뭐 짱대 양봉이다, 십자형 도지다, 예? 밑꼬리가 붙었다, 윗꼬리가 붙었다, 이걸 연구하고 앉았어요. 그게 무슨 도움 됩니까? 일봉 차트를 뭐, 왜 분석해요? 우리가 무슨 지금 이거 항생 잡아갖고 무슨 장기 투자할 거예요? 한 달, 두 달 동안 끌고 다닐 겁니까, 이거?
지금 잡아갖고 한 시간 내에 다 팔아야 돼요. 어떤 경우 한 십 분 내에 팔아야 돼. 십 분 내에 청산해야 되잖아요. 어차피 단타 매매인데 이 파생은. 조금만 더 떨어지면 들어갑시다. 지금 위치가 높으니까 여기 볼린저 하단까지 내려오면 한 칠십까지 내려와야 돼. 칠십. 그래서 여러분들이 파생 투자를 주식 투자처럼 생각하면 안 돼요. 주식은 일반 기업은 매출액도 있고 재무제표도 있고 영업이 있고 다 있잖아요. 주주, 주주들한테 배당금도 주고. 근데 무슨 항생이 무슨 배당금 줍니까? 일반 기업처럼 무슨 재무제표가 있어요. 매출액이 있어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칠십에 들어가죠. 칠십. 칠십에 매수입니다. 칠십에 매수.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항생은 한번 인터넷 검색해 보십시오. 항생은 홍콩 시장에 상장된 기업의 오십 개 기업, 오십 개 기업의 이거 지수로 한 거예요. 홍콩 증권시장에 상장된 오십 개 대기업, 큰 기업 다 오십 개를 기준으로 해서 여기 차트가 나온 겁니다. 이 항생 차트가. 그런데 우리나라, 우리나라 국내 선물은 뭐죠? 국내 선물, 국선. 국내 선물은 코스피 이백 지수죠. 네, 코스피. 코스피 이백 지수를 갖다 기준으로 해요. 코스피 이백이 뭐죠? 우리나라 대형기업 이백 개. 삼성전자, 하이닉스, 콘, 뭐, 기아차, 포스코, 여러 가지 대기업 많잖아요. 그 이백 개 기업의 주가를 기준으로 해서 우리나라 국내 선물 지표가 코스피 이백 지수예요. 근데 무슨 뭐 세력들이 매집을 해요, 그걸? 아, 코스피 이백 지수에 따라서 움직이는데 이게 무슨 코스닥에 조그만 소형주처럼 무슨 세력주처럼 매집을 해갖고 이걸 끌어올려요? 절대 그게 아닙니다. 그래서 캔들 분석이 필요 없는 겁니다. 캔들 분석. 아니, 파생을 하시면서 왜 캔들 분석을 해요? 뭐 일봉 차트 보고 뭐 육십 분봉, 삼십 분봉 보면서 무슨 이게 세력들이 몰고 다녀요? 아, 세력들이 지금 항생을 이만 육천사백 원대니까 아, 이게 앞으로 매출액도 늘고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구나. 이렇게 저평가되어 있으니까 이게 앞으로 삼만 원, 사만 원 이렇게 올라갈 것이다 해갖고 지금 이걸 매집을 해요. 이게 지금 코스닥의 조그만 종목입니까? 어떤 세력주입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항생지수는 홍콩 시장에 있는 대기업 오십 개, 오십 개 대기업의 지수를 말한 겁니다. 절대 코스닥의 세력주가 아니에요. 세력들이 매집하는 종목이 아닙니다, 이건. 그래서 캔들 분석을 할 필요 없다는 거죠. 뭐 항생지수가 일반 기업처럼 뭐 재무제표가 있고 매출액이 있고 영업이익이 있고 주주들한테 배당금도 주고 그런 거 없잖아요. 이건 오직 차트밖에 없어요. 이것밖에 없어요. 지수밖에 없어요. 차트. 이건 일반 기업이 아닙니다. 파생 다 똑같아요. 뭐 에스앤피? 이것도, 이것도 기업이 아니잖아요. 하나의 지표일 뿐입니다. 이건 에스앤피 오백 지수인가요? 미국에 있는 기업 오백 개 기준으로. 오백 개 기준으로 이렇게 딱 이렇게 차트가 나옵니다. 세력들이 몰고 다니는 코스닥에 그런 무슨 테마주가 아니에요. 그런 것은 몰고 다닐 수 있죠. 회사가 저평가되어 있으니까 주가를 마음대로 몰고 다닙니다. 그런 세력들이, 그런, 그런 테마주 같은 것은. 근데 이런 파생 상품은 그런 종목이 아닙니다. 그래서 일봉 차트니 육십 분 봉이니 뭐 삼십 분 봉이니 있잖아요. 캔들 분석이 필요 없습니다. 오직 오늘, 오늘 현재 시점에서 이게 상방 추세냐 하방 추세냐 이것만 빨리 아시면 돼요. 오직 딱 그것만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파생 시장을 움직이는 것은 뭐냐면은 아까 말한 대로 항생도 항생의 오백, 아니 오십 개 기업이라 했죠. 그, 그 홍콩 시장의 오십 개 기업. 그거에 대한 지표잖아요. 그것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경제지표 있죠. 이게 매일매일 나옵니다. 경제지표가. 여기 보시면 각종 지표 발표합니다. 뭐 생산자 물가, 뭐 소비자 지수, 이런 나오죠? 이런, 이런, 그 다음에 원유, 오늘 저녁에 원유 재고 발표하잖아요. 원유. 이런 거에 따라서 이런 뭐 crude oil이든 항생이든 에스앤피든 움직인 거지, 이런 지표가 발표할 때 갑자기 급등 급락이 나오잖아요. 뭐 이렇게 오일 재고 발표, 소비자 지수, 어? 뭐 생산자 물가 지수, 그 다음에 뭐 실업자, 뭐 고용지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은행의 금리, 그러니까 중앙은행의 금리, 이런 거에 따라서 움직입니다. 그러지 뭐 이걸 세력들이 몰고 다닙니까? 절대 그게 아니에요. 예, 그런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예, 뭐 뜻인지 알겠죠? 항생 잡으신 분들 일단 수익 청산하세요. 지금 거의 한 이십 조 올라갔죠? 우리가 잡은 게 육구에 잡았어요. 그럼 구십 때문에 얼마예요? 거의 이십 조 올라갔죠? 네, 일단 한번 수익 청산합시다. 네, 네. 수익 청산. 그러면 뭐예요? 총 여섯 번째 육 차 수익, 육 차. 육 차 수익 청산 여섯 번째입니다. 이거. 오늘 손절도 없이. 어제도 우리가 오 차인가 육 차 먹었잖아요. 어제도. 어제도 오 연승인가 육 연승 했잖아요. 예, 거의 매일 뭐 오 연승, 육 연승, 어떤 날 팔 연승, 칠 연승 막 이렇게 다 합니다. 날마다.
예, 손절이라는 것은 중대한 지표라든가 중대한 뉴스가 터졌을 때 갑자기 시장이 급변할 때 있습니다. 그럴 때 빼놓고는 거의 매일 오 연승, 육 연승, 칠 연승 아마 항생 하시면서 여러분들 지금 많이 봤을 거예요. 오와, 수익 청산. 지금 오십, 오공공 뚫어붙죠. 우리가 아까 육십 대 잡았으니까. 네. 한 사오십 틱 먹었습니다. 일단 수익 청산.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파생 매매를 그 주식처럼 하면 안 됩니다. 주식 투자하듯이. 네. 그래서 뭐 캔들 분석이니 분봉으로 하면 안 된다. 이게 분봉. 분봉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네, 파생에서는 오직 저희가 개발한 삼백 틱 있잖아요. 이런 틱봉을 갖고 여기 요 지표 요 세 가지 보면 됩니다. 볼린저 밴드, 그 다음에 위치 판단 지표, 그 다음에 stochastic, 딱 여기만 들어가면 돼요. 그렇죠. 수익만 내면 장땡이죠. 보십시오. 볼린저 밴드 하단 밴드 딱 찍었죠. 그럼 까만색 볼밴드 중앙에서 뚫어보죠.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딱 하단 밴드 찍었죠. 하단 밴드. 딱 여기가, 여기가 매수 포인트입니다. 다시 딱 이렇게 또 올라가 보죠. 하단 밴드 찍고 상단. 또다시 하단 찍고 상단. 그 다음에 노란 박스. 딱 매수. 그 다음에 stochastic 이십오 이하. 딱 stochastic이죠. 이게 stochastic. 이건 위치 판단 지표고. 이십오 이하 딱 여기서 들어가죠. 여기 점선. 쫙 끌어올려보잖아. 딱 삼박자가 일치한 자리. 여기만 딱 들어가면 돼요. 얼마나 간단합니까? 매매 기법이 간단하잖아요. 엄청나게 심플하잖아요. 저녁에요? <laughs> 우리 부방장님 잘합니다. 그래서 요 규칙만 여러분들 배우시면 돼. 뭐 어렵게 막 이것저것 뭐 뉴스 따라다니고, 어? 뉴스를 따라다니고 뭐 분석하고 있죠. 할 필요가 없어요. 요 차트 깔아놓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 이거 자동차 로봇. 요 규칙만 배우시면 돼. 간단하잖아요. 에이치와이제이치님 오늘 수익 많이 하셨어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네. 네, 고맙습니다. 우리 회원님들 오늘 전승입니다. 전승. 올 수익이 올. 전부 다 수익 나 있어요. 아까 보니까 백삼십, 백오십, 지금 한, 거의 한 이백만 원씩 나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오늘 처음 오신 분 계시는데요. 자동차 로봇 여기서 다운받으십시오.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앞, 프리캡 있죠? 예, 아프리카 티비 프리캡, 예, 놀부선생 방 있죠? 요 밑에 가시면, 요 밑에가 해외 선물 자동차 썼죠, 이거. 여기서 다운받으시면 돼요. 그러면 이거 무료로, 예, 공짜로 쓸 수 있습니다. 뭐 회비라든가 사용료는 일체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다운받으시면 돼요. 예, 보이시죠? 다운로드 주소. 자, 여기서 받으시면.
이걸 받으시고 이쪽으로 문자 남기시면 돼요. 그럼 전부 승인해 줍니다. 네, 자동 추세 로봇 완전히 공짜입니다. 뭐 회비나 사용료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완전히 무료입니다. 그렇게 하시고 한번 봅시다. 조금 더 내려온 뒤에 들어갑시다. 이렇게 노란 박스로 떨어지고 볼린저 하단까지 조금만 기다립시다. 느긋하게 기다려요. 마음이 급하면 안 돼요. 차분하게 기다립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파생 매매를 많이 하셨는데, 그러니까 국선이든 뭐 항생이든 오일도 많이 하셨고 골드 뭐 나스닥 다 하셔봤잖아요. 근데 왜 돈을 못 벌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그 원인을 빨리 아셔야 돼. 왜 돈을 못 벌었는지. 여러분들이 무슨 가방끈이 짧습니까? 아니면 머리가 뭐 아이큐가 없고 머리가 나빠서 돈을 못 벌었겠습니까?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 차트가 세팅이 안 돼 있어요. 이 차트가. 파생 매매하기 쉽게끔 차트가 세팅을 해놔야 돼. 그게 안 된 상태에서 매매를 했기 때문에 이 방 가서 해보고 안 되면 다른 방 가서 하고 이 방 저 방 그 전문가들 방에 끼웃끼웃 하다가 본인은 차트도 없어. 차트 세팅도 안 해놨어. 돈만 다 까먹어. 여기 가서 까먹고 저기 가서 까먹고 솔솔 다 까먹어. 나중에 남는 것도 없어요. 차트도 안 남아있어. 매매 기법도 없어. 돈만 다 사. 솔솔 다 없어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차트 세팅부터 하시고요. 그 다음 매매 기법을 완전히 터득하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차근차근 해도 안 늦습니다. 마음이 성급해갖고 막 응? 당장 매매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차분하게 차트 세팅하시고 매매 기법 터득하고, 차트가 복잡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심플하게 만들어야 돼요. 네, 뭔 뜻인지 알겠죠? 네.